네가 그렇게 판경장만 따라다녔으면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 것 같아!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자, 안녕하세요. 저는 베팅을 연구하는 배팅연구원 고니고요. 아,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아, 실시간 방송은 아, 저녁 여덟 시부터
배팅 마감됐어요. 플레이어 이 banker
공 한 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영상을 보시고 이해 안 되시거나 그러는 거 있으면은 실시간 방송 오셔서 댓글로 물어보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안녕히 가세요. 원래 생일 축하드려요. 배팅해주세요. 먹고 하세요. 화이팅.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베팅 방법은 육매로 하는 건데, 제, 자, 이 육매요. 이 육매로 하는 건데, 육매 마틴법이라고, 육매 배팅법이라고 하면 기존에는 이 한 줄, 한 줄에 하나를 먹으면 여섯 번 중에 한 번을 먹으면 어, 쉬는 베팅, 그런 베팅들이 가장 많았어요.
배팅 마감. Hello. 플레이 일 banker 칠 카드 banker 승리네요. 사백삼 번 축하드려요. 배팅해주세요.
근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베팅은 뭐냐면 거울 역거울 베팅인데, 어, 웨이수를 나눠서 합니다.
헐, 배팅 마감됐어요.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을 충전을 하고, 어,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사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삼마틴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오십만 원을 충전을 했으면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뭐 팔만 원도 갈 수 있고 십육만 원도 갈 수 있는데, 저 같은 겨-, 경우는 기준을 어떻게 잡았냐면 one way 같은 경우에 사 단을 잡아요.
충치가 어떻게 보였지? 아니, 이빨이 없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백이십육 번 축하드려요. 배팅해주세요. 없죠?
그러니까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하고 이제 two way로 넘어갑니다.
배팅 마감됐어요. 플레이어 거울 첫 카드 플레이 사백구 번 축하드려요.
two way로 넘어가서, 어, 가격, 아니 가격이란다. 금액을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이제 오천 원으로 시작을 했었잖아요. 근데 만 원으로 시작을 해도 되고 이만 오천 원으로 시작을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 사 단을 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one way에서,
배팅 마감.
어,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이게 다 로스가 나면 총 칠만 오천 원 정도가, 정확하게 칠만 오천 원이죠.
백구 번 축하드려요.
칠만 오천 원이 로스가 나는데 two way를 이만 오천 원으로 가요. 그러면 사 단, 뭐 혹은 오 단 뭐 잡을 수 있겠죠, 내 기준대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드를 좀 더 준비한 다음에 뭐 쓰리웨이를 준비를 할 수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배팅 마감.
어, 안 터지더라고요.
플레이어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이백칠십칠 번 축하드려요.
투웨이에서 터지는 날도 있죠, 분명히. 그거는 실시간 방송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운영 방법을 숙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보이시죠?
배팅해주세요. banker 승리했어요.
만약에 역거울이 나왔어요. 역거울이 뭐냐면 이거에 반대되는 베팅이 나오는 게 역, 역거울이라고 하거든요.
배팅 마감됐어요.
이거. 그러면 역거울이 나왔으면 다시 역거울로 가는 거예요.
플레이어 일 뱅크 일
그러면 맞았어. 그럼 또 역거울로 가.
뱅크 승리.
틀렸어. 다시 가.
삼백구십 카드 라이어 배팅하세요.
음, 여기는 어찌됐건 간에 어, 역거울로 가서 틀렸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거울 역거울이라고 했죠. 역거울을 갔는데 거울이 나왔으면 다시 거울로 가는 겁니다. 그럼 틀렸죠? 이거는 단계 타는 거예요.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플레이어 뱅크 오백 카드
여기는 원웨이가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투웨이로 넘어가서 여기 역거울이잖아요. 그러면 이만 오천 원을 여기다 베팅을 하겠죠? 자, 이만 오천 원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먹었습니다. 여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투웨이에서, 그러니까 원웨이에서, 어, 로스난 금액은 여기에서 찾은 거예요.
배팅 플레이어 삼 뱅크 칠오십 카드 네, 이백십육 카드 라이어 배팅하세요.
여기에서. 그러면은 다시 오천 원을 베팅을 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 틀렸죠. 여기 거울로 베팅을 하겠죠. 거울 틀렸죠. 역거울로 여기 다시 베팅하겠죠. 이만 원을. 그럼 맞았죠. 이렇게 계속 수익을 꾸준히 내는 거예요.
배팅
그리고서 오십만 원 정도가 수익이다. 그러면은 내 시드가 오십만 원 정도로 이제 했고,
플레이어 삼 플레이어 삼
내 시드가 백만 원이 되면 저는 원웨이를 이만 오천 원으로 갑니다. 이만 오천 원으로 가서 이제 그거를 사 단으로 쪼개고, 그리고 이제 투웨이는 오만 원짜리로 가겠죠, 당연히. 자, 서론이 이제 길었는데 방을 옮겨가지고 제가 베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방을 가시든 상관없어요. 자, 이런 줄 같은 거 끊길 때까지 기다리거나 뭐 꺾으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거울이잖아요. 그냥 거울 가세요. 그냥 뭐 끊기면 끊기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줄 같은 경우, 그리고 육매가 퐁당이 계속 진행이 되는 경우, 그러면은 사실상 줄이 나왔을 때 퐁당이 나오면 거울 역거울이 그냥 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뱅 줄이 쭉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어 여기가 뭐 역거울이었다고 해요. 아, 거울로 갔는데 틀렸어요. 어, 플레이어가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다시 여기 플레이어를 갈 거 아니에요. 플레이어를 갔는데 다시 뱅이 나오네, 거울로. 그러면은 저는 거울로 쭉 가요.
자, 여기 틀렸죠? 그러면은 지금 무 같은 경우에는 베팅을 안 하는 게 맞아요. 여기 무가 있으니까 베팅을 안 하는 게 맞는데, 저 제가 실시간에서 운영을 하는 거는 여기 뱅을 그냥 여기다 붙여요.
Eight for the player,
그러면은 풀을, 저는 풀을 갖겠죠?
player natural Congratulations, Galaxy.
역거울이니까. 이렇게 가고 다시 마틴으로 아까 오천 원짜리가 틀렸으니까 여기 풀을 붙입니다. 제가 줄, 퐁당을 인정하는 경우에는 다섯 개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줄이라고 인정을 안 해요. 여기는.
One for the player, three for the bank, extra card, four for the player, additional card, four the bank, ten for the player.
자, 이렇게 먹고
Congratulations, Galaxy. Congrats
원웨이 일 단 계속 가는 거예요. 여기 풀. 뱅이 나오면 여기 다, 전 다시 뱅으로 가겠죠. 거울 역거울이니까. 그러니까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과값이 이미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ank, thank you natural four three.
이미.
Congratulations,
자, 뱅이 나왔으니까 저는 뱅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거울을 따라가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풀이 나와 있었으면 전 풀로 갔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배팅법이 아니라 운영법입니다.
Is nine for the player and seven for the bank, three for the player, natural
운영법. 충분히 뭐 틀릴 수 있잖아요.
four for the player,
끽해봐야 지금 삼 단계예요. 삼 단계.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천 원짜리로 웨이수를 안 나누고 팔 단을 쳤다 라고 했었을 때는 어, 십육만 원, 삼십이만 원, 육십사만 원, 뭐 백이십팔만 원, 엄청나게 시드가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Congratulations,
근데 한번 먹으면은 어, 좋지. 그렇게 베팅을 늘 해왔었고, 근데 그렇게 베팅을 해서 우리 많이 망가져 봤고, 어, 열려봤고 했, 했잖아요.
you have two
그러니까 좀 영리하게 운영을 하자 이겁니다.
it's close.
자, 일단은 이제 말은 그만하고 베팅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For the player,
빠른 배속으로 이제 감을 거니까, 음, 봐주시면 되세요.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이거. 여섯 개 중에 다섯 개가 나와 있으면 저는 이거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풀로 계속 쭉 가, 쭉 갈 겁니다. 쭉 갈 거예요. 풀로.
Close slot. Five player and
그냥 거울로 가는 거죠. 거울로.
Swipe
거울로 갈 거예요.
congratulations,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원웨이 사 단이 갔습니다. 사 단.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이제 사만 원까지 틀렸으니까 칠만 오천 원 정도가 로스가 났거든요.
Close slot. Three
저는 이만 오천 원으로 투웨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fifty-two.
무작정 마틴 치는 게 아니고 확률이 좋으니까 세 번만 먹으면은 다시 이제 가는 거예요. 홍콩 크루즈 마틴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연속을 먹어야 일 단계를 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단계 중에 그냥 총 세 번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총.
Player seven
그래서 부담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투웨이가 터졌다 라고 하면 저는 오만 원짜리로 진행을 하겠죠.
Best close slot.
근데 오 단, 육 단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좀 뭐랄까 금액 차이가 많이 나요. 금액 차이가. 그렇기 때문에, 어, 오 단 이상을 안 가는 거는 절대 육 단은 가지 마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Congratulations.
육 단 이상을 가면, 어, 찾기도 더 어려워질 뿐더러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하루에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 삼십만 원이면 삼십만 원, 십만 원이면 십만 원 이렇게 딱 금액을 정해놓고
Congratulations,
그거 이러면 끝. 마틴을 쳐서, 어, 더 많은 시드가 안 상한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날은 인정하고 다음날 가는 거예요. 다음날로. 다음날. 충분히 찾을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세 번 다 먹었잖아요. 세 번 다 먹었으면 일단 왔잖아. 칠만 오천 원 다 찾았잖아요. 그쵸? 그럼 다시 일 단계.
그리고 일 단계에서 그 전에 먹어놨던 거는 내 수익이에요. 내 수익. 자, 여기에서 지금 칠만 오천 원이 로스가 난 거를 여기에서 다 찾아왔잖아요.
And
그쵸? 그러면은 내가 지금까지 여기 이렇게 먹어놨던 거, 이건 다 수익입니다. 이렇게.
Congratulations, you also on this also
이걸 하다 보면은 줄도 자연스럽게 타고 있고, 어, 줄이 안 무서워지게 되고, 뭐 퐁당이 나와, 본매가. 본매는 뭐 보면 안 되지만,
This is
그럼 퐁당을 뭐 끄-, 끊어요. 끊으려고 뭐 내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어차피 이게 나오든 저게 나오든 상관이 없거든.
and extra card
내가 생각하는 플랜이 있으니까.
card also you can also nine oh three.
자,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거울을 가야겠죠? 그리고 여기 슈는 오십 개가 넘어가면, 어, 하지 마세요. 왜냐면 우리가 오십 개가 넘어갔을 때 마틴 그 단계를 타고 있으면
It's nine is a player, focus on
갑자기 레드카드가 나와요. 단계 타고 있는데.
Congratulations, and
그러면은 그때 망가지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를 동영상 하나로 압축해서 이제 넣기가 굉장히 힘들기는 한데, 이해가 안 되시거나 좀 그런 게 있다고 하면 실시간 방송 제가 아까, 어, 설명드린 그 시간대 있죠? 무-, 하늘이 무너져도 지금 그때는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같은 경우에는 저녁 여덟 시부터, 어, 열 시까지 하고요. 이 부 방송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부터, 어, 새벽 한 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It's six four five and three.
이걸 한 번에 보고 이해한다고 하면 정말 똑똑한 거예요.
It's so congratulations, you.
실시간 지금 보는, 어, 많은 분들도 뭐 이해를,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삼 일 만에 이해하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이 제 영상을 보고, 어, 내가 승률이 한 삼십 퍼센트였는데 영상을 접하고 나서부터는 한 칠십 퍼센트로 올라왔다, 뭐 팔십 퍼센트가 됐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진짜 정말 저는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그만 잃고, 어, 좀 나만의 기준을 잡고 루틴을 정했으면 좋겠어요. 마틴 우리 잘 치잖아요. 근데 루틴을 못 지키니까 열리고 잃고 맨날 그러는 거거든요.
This six
아유, 내추럴 맛있네. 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고, 제가 오늘 투웨이를 갔는데 불안한 감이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근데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 짤짤이로, 어, 수익이 얼마나 나냐면 오천, 그냥 오천 원이라고 할게. 똥 빠진 거 그냥 빼고 오천 원,
This and six was a bank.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Player. It's on Hosa Banker six oh five. Congratulations, skill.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원이 나왔어요. 이 짧은 시간에. 안전하게. 그러니까 이런 그림 사실 우리가 어떻게 예상합니까? 솔직히.
Skill.
그러니까 루틴을 정해놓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실시간 방송 오셔가지고 소통하면서 어, 확실하게 이해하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Hosa Congratulations.
자, 지금까지 베팅을 연구하는 배팅연구원 고니였고요. 어, 모르는 거 있으면은, 어, 링크도 걸어 놓을 테니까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 음, 안전한 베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